좋아요, 구독은 필수입니다. 스트라이크. 뿌잉.
눈 내리는 방향이 아름답죠.
자, 여기서 아, 방어구 액세서리 어딨어? 니트로샤카, 니트로샤카. 이거 맞지? 아, 이거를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맞지? 이십, 이십일 개 맞지? 이게 하나당 한 개니까. 어, 맞네. 이십일 개. 삼백이면 너무 비-, 옛날에 백오십일 때도 어, 칠 강부터 효율이 좋았구만. 어, 씨발, 삼백. 자, 이거 스토로 뜨면 내가 네오플 인정한다. 이거 뜨면 진짜 네오플 인정. 걔 병신 버러지 새끼들, 네오플. 자, 씨, 미안해요. 미안해. 아, 진짜. 씨발, 안 되면 니, 니 얼굴 김성욱, 진짜, 제발. 어, 니 얼굴 김성욱 아니다. 아, 됐다. 야, 씨. 됐습니다. 아, 정말 힘들게 맞춘 스펙이네. 야, 진짜 힘들게 맞춘 템이다. 올 십이 증폭 전섭 아주 그냥 탑클래스의 요원이네.
엄호해라.
자, 다른 데를 다 보지 말고 이각딜만 한번 보자.
이
자, 보너스로 일각까지.
임무를 완수했다.
졸라 세네, 진짜 졸라 세. 팔십억 가까이 뜨네, 팔십억. 지금 이 요원이 내 대패보다도 훨씬 더 세네, 일, 이각딜은. 내 대패가 딱 육십억 나올까 말까인데. 야, 나도 내 대패도 마뉴셋 올리면 확실히 체감 되겠네. 확-, 자, 이거 보면 알, 알다시피 확실히 마수는 별로 체감이 안 돼. 십이 증폭 황홀에서 마수 업글은 진짜 뭐 업그레이드급이고 거의 뭐 삼, 사 퍼센트 뭐 체감 전혀 안 되고, 이게 보복기 업글이 정말 체감이 많이 되네요. 보복기 업글이. 레퀴엠. 이야, 이 던담 랭킹 형님 순식간에 사 등 올라오셨는데요. 자, 잠깐만. 일 등이 근데 뭐야, 왜 이렇게 세? 이십억? 일 등 뭐야? 템 좀 볼까? 최고들.
아, 일 등이 형! 형 일 등 잡겠네. 뭐야. 형 일 등 확정이네. 이 사람이랑 템 똑같은데 이분은 증폭 아니잖아. 나머지는 다 형이 더 좋네. 다 똑같네, 형이랑. 아, 아니다. 아, 삼사라. 아니야, 아니야. 형, 형. 이 삼사라가 이분이 십삼 증폭인데, 우리 올레 형이 무기가 십이 증폭이라서, 어, 지금 요거 세 개 올리면은 형이 던담 일 등 먹겠네요. 어, 지금 딱 더, 형이 던담 일 등 먹겠어요, 지금. 음, 실질적으로 다음 주에 일 등이네. 지금 이분이 무기 이게 십삼 증폭 하나, 삼사라가 십삼 증폭이고 무기가 형이 십이 증폭이라 힘이 칠십이 더 높아, 이 사람보다. 어, 다음 주 되면 역전되겠네요. 어.